아침에 아이에게 계란을 먹이세요. 계란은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 성장기 아이들의 근육과 조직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가 집중력 향상에도 좋아요. 계란 노른자에는 두뇌 발달에 좋은 영양소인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기억력과 두뇌 기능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비타민 A, 비투, 비트웰브, D, 철, 아연 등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 및 뼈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해 아침에 탄수화물만 섭취하는 것보다 혈당을 안정시켜 에너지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계란을 먹을 때 유의할 점, 생후 일 년 이전 또는 알레르기 가족력이 있는 경우 처음에는 소량으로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 계란보다 익힌 계란, 삶은 계란, 스크램블 등이 위생적이며 소화에 좋습니다. 살모넬라 감염 예방에도 필수예요. 계란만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통곡물, 채소, 과일 등과 함께 균형 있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이의 나이와 활동량, 체중에 따라 조절하세요. 너무 많이 먹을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특정 약물을 먹이고 있으면 꼭 의사와 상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채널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